아빠 김춘추.
음.
아, 김루아 봐봐. 아, 교회 가서 교회가 문이 열리면 갈수 교회.
하준아, 이게 뭐라고?
응.
어?
눈이야.
눈 처음 보지? 와, 눈이 내려. 루아야, 아빠 봐봐. 와, 이게 눈이야.
어디로 가? 여기 차 한번 타볼래?
차 냄새 나는데? 루아야, 눈 보니까 기분이 어때?
좋아.
엘사 공주님 된 것 같아?
아니, 엘사 옷 안 입었잖아.
그러면 아, 엘사 옷 안에 입었잖아.
아니야, 그건 엘사 잠바잖아.
하준아, 빨리 좀 올래?
아니, 손이 차가워졌어.
뭐라고?
손이 차가워졌어.
손이 차가워졌지? 야, 이게 눈이야, 눈.
이게 중요해. 언니가 엘사 공주님.
이게 눈인데 너가 인생에서 지금 처음 볼 거야. 어?
아준이, 손이 차가워졌어.
어, 손 차갑지 당연히. 눈 내리는데.
만져봐.
알았어. 자. 아이 차가워, 아이 차가워.
봐봐. 차가워졌잖아.
그 누나같이 이렇게 손을 저렇게 넣어야지.
<laughs>
<laughs>